새똥이.
열무 판다. 다들 열무산이라고 정신이 없네.
요즘에?
어디다 세워야 돼, 차. 나는 후진이 좋아. 저쪽에서 쭉.
와봐. 봐봐.
화장 쳤다 오늘.
다 나갔잖아. 야, 열무가 이렇게 인기가 있어? 요즘 열무가 안 나오는 거 아이가?
초콜릿 아줌마.
응? 아니, 요즘 그게 안 나오는 거 아이가?
뭐가? 열무?
응. 여기 고구마도 나오나? 고구마 나왔다, 야. 응?
갔다가 이게 철판에 떨어져서
있긴 있었네.
봉지가 아깝네. 너무 커갔어. 이런 데 사는 것처럼 놓고 팔아야지. 다 이렇게 했지. 연관성 있어야지 다 사가는 거야.
근데 그렇게 또
완전 청양이에요? 이거 오이고추야? 청양이라고 써있는 거 아니야?
아, 뒤에 다 인기가 있구나. 인기가 있구나.
아니 그거나 그거나.
고수도 나오고, 쑥도 나오고.
네.
일단은,
가야 매운 게 그래요.
음,
아니 우리 베란다에 나무 몇 개 있는데 하나만 따도 그냥 완전 집안에
그건 완전히 땡고추 같아.
저기 있잖아요.
땡초
버름기도 별로 없고 여러 가지가 어버지
진짜.
많이 먹었어. 근데 와,
세 개 다는, 몇 단은.
그렇게 매울 줄 알았더니 안 맵다 이거는.
완전 땡고추는 아니네. 완전 땡고추. 포도는 요즘 비싼가? 요즘 포도 비싸나? 얼마야?
두 송이 세 송이에 15,000원 같다.
세상에 15,000원 조금 비싼 편이다. 그지? 세상에.
아이고 두 송이 저번에 10,000원 주고 샀잖아. 자기도 두 송이.
두 송이 두 대.
저 각도통인가 보다. 매워야 되는데.
그거는 매웠죠. 옛날 청양이라 엄청 매워요. 아니야. 지금 재래종 청양이 아니고
나 왜 매운맛을 못 느끼지? 아, 그렇게 완전
이거 엄청 매워. 이거 자주라도 자주라도 매워가지고.
안 자지라지는데 금방 뜯어봤어.
여기는 우리 깻잎은 얼마나 하나?
아주 매운 거 워낙 좋아하시는구나.
우리 부침개도 너무 좋은데.
깻잎? 깻잎 2,000원.
깻잎도 있나?
응, 싸게 드리는데. 요거 남았어요.
응, 사든지 괜찮은 맛.
드릴까?
깻잎도 넣자, 예.
깻잎 좋아요, 이거 봐.
그러니까 좋네.
약도 안 했어요.
이게 2,000원이라고?
많이 있는 거지, 딴 데 가서 사가지고.
응. 깔끔하네.
어머, 5천만 원이요. 5천만 원.
이거 뭐야, 고추도 조금 벌써.
<laughs>
어머머머머머머. 갑시다.
응. 옥수수도 있고 아주.
가자 이제. 다 샀어.
잘 말려서.
돈 가져오면 다 썼어. 괜찮았다.
가자.
감사합니다.
네.
작두콩 사고 싶어.
자기는 콩에 눈이 가네.
콩 맛있어.
어? 작두콩?
큰 거 있잖아. 콩.
그러니까 엄청 크네. 오.
이게 작두콩이에요, 이게.
예.
작두콩인데 비염에 좋은 거예요, 비염.
비염에?
비염이면, 예.
아니, 왜 까서 안 팔고?
예.
반찬에도 맛있어요.
이거 까는 거 아니에요.
그래, 그냥 쪄서?
그냥, 예.
볶으면은 이런 나물보다 더 맛있어요.
이거 이제 비염 이거를 저기 바짝 말려갖고 끓여서도 국 먹고, 그렇게 하면 비염에 좋고.
아, 이거라? 그렇구나.
나 처음 본다, 이런 거는.
보긴 했는데, 그렇게 먹네.
17만 원. 우리 와서 17만 원은
가자.
가격 꽤 나온데? 17만 원이면?
근데 저건 조그만하네. 양으로.
뭐가? 2kg에 만 보통이 2kg밖에 안 되니까.
응? 조그만한 거야, 그지?
깨 사야 되나? 15,000원이네. 잘 먹었겠다.
어. 응. 응?
딱 2만 원 썼. 난 저쪽에서 이렇게 직진 들어오는구나. 회사 앞에서.
오른쪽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저기까지 한 30분만도 안 돼서 30분 만에 돌아오는 게?
그래서 좋지가 않고.